안녕하세요, 모닉스입니다. 최근 에어비앤비를 하려는 분들 혹은 이미 하고 계신 분들은 느끼셨을 거예요. 왜 이렇게 새로 생기는 숙소가 많지? 맞습니다. 데이터로 보니 2024년 한 해에만 서울에서 인허가가 1,581건, 2025년 8월 기준 벌써 1,097건이나 등록되었습니다. 특히 마포구는 홍대, 연남동을 중심으로 단일구에서만 무려 495건이 작년에 새로 등록됐죠. 그럼 질문이 생깁니다. 이렇게 공급이 늘어나면 앞으로도 에어비앤비로 수익을 계속해서 낼 수 있을까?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에어비앤비 시장에서 공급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지만 간과하시는 게 동시에 수요 또한 빠른 속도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경쟁자가 많아졌다는 힘들다라는 공식으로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숙소는 예약이 꽉 차고 어떤 숙소는 금세 문을 닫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처음부터 어떻게 준비를 해왔는가에서 갈리게 됩니다. 겉보기에는 다 같은 숙소 같지만 실제로는 세팅 방법, 운영 방식, 전략이 완전히 달라요. 결국 지금 시장은 준비된 사람에게는 기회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위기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수요 데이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관광도시공사의 통계에 따르면 7월 방한객은 170만 명으로 작년 한국관광공사의 통계에 따르면 7월 방한 작년 동월 대비 23.1%, 즉 약 30만 명이 더 증가하였습니다. 그러면 7월만 증가했느냐? 이번 해 1월부터 7월까지 또 정리된 자료를 찾아봤거든요. 이 통계는 법무부 2025년 7월 출입국 외국인 정책 통계 일보에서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이 자료에 따르면 1월부터 7월까지 각각 방한객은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2024년 대비 방한 외국인이 15.7% 증가한 수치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수요는 알겠고 공급은 얼마나 늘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 도시민박업 사업자는 얼마나 증가했을지 서울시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 인허가 정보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허가 정보를 그래프화한 것입니다. 2012년부터 연 200에서 300건대로 꾸준히 증가세를 유지해 오다가 2024년 1,581건으로 최다 허가가 진행되었고 2025년 8월 기준으로 1,097건이 허가되었습니다. 가장 외도민이 많은 지역순으로 정리를 하면 마포구가 1,952건, 용산구가 566건, 종로구가 404, 중구 390, 서대문구 304건입니다. 숫자가 계속 나와서 조금 머리 아플 수가 있는데 간단하게 7월만 따져보면 작년 대비 30만 명의 외국인이 한국에 더 많이 들어왔고 숙소는 이번 해에 1,000곳이 더 늘어났습니다.
서울을 방문하는 외국인 중 20% 정도가 에어비앤비를 사용한다고 하니까 우리 고객은 6만 명 정도가 더 늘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평균 여행 동반자 수가 3.4명이니 필요 객실 수를 단순하게 숫자로만 따지면 17,000여 곳이 더 필요합니다. 당연히 숫자로만 보기 때문에 오류가 많이 있겠지만 참고용으로만 보아도 어느 정도 이 의미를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이 시장은 단순히 숫자가 커졌다 작아졌다로 볼 것이 아니라 수요와 공급이 늘어나면 이 시장 자체가 새로운 균형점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물론 경쟁자의 숫자가 적으면 좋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죠. 하지만 내가 집중해야 될 것은 내 숙소가 수요자의 선택을 받을 만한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상담을 해보면 통제할 수 없는 외부의 요인을 너무 지나치게 걱정하는 경향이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정리를 하면 수요와 공급이 모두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전체적인 시장의 파이가 커지고 있어서 분명히 좋게 볼 부분이 있어요. 근데 외국인들이 골고루 사이좋게 A, B, C, D 숙소를 예약하는 것은 아니죠. 숙소가 충분히 경쟁력이 있지 않다면 호텔, 게스트하우스 혹은 다른 지역과 같은 대체할 수 있는 숙박시설로 사람들이 분산되게 됩니다. 경쟁의 본질은 총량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내가 선택받을 수 있도록 경쟁력을 키워나가면서 게스트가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노력한다면 에어비앤비는 안전하고 든든한 자산이 되어줄 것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두시면 계속해서 양질의 자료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